괜찮습니다, 이거.
괜찮습니다. 아직 괜찮습니다. 반면 우디르는 내려오는 카직스를 한번 노려볼 생각인가 본데요. 그냥 올라가네요.
어.
오, 회계 우디르.
오, top 이 대이 싸움.
저거 티모 선수가 호응을 해주기가 굉장히 애매하죠.
top 이 대이 싸움, top 이 대이 싸움.
우리 볼 수 없죠.
중요합니다.
minimap으로 보고 있죠 지금.
중요한데요. 아, 이겼어요.
minimap으로 보고 있죠.
top 이 대이 싸움 도망간 것 같아요, 상대방이.
minimap으로.
매혹을 맞는다면 아!
아.
아, 이거 너무
아, 이거 엄청 손해가 알 수 없어요.
Oh my god, oh my god. 하지만 씨에스는
라인전 여기까지 봅니다.
이거 우선 살려야 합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살려야 해.
하지만 점멸 Q W 점화를 놓는다면
지금 점멸 Q, 점멸 W도 있고요. 어, 이거 나쁘지 않죠?
아, 네, 우디르 선수.
우디르.
점멸 점멸 옐로우 카드.
우디르 선수.
아, Jesus Christ!
Oh my god!
아, minion!
Oh my god!
Minion이 먹고 싶었어 정말.
잘가 골디야! 너 좋은 minion이었어! 잘가 골디야! 난 아직 아닌가 봐! 아, minion한테 골드 쏘았어요!
하필이면 하필이면.
아,
야, 멘탈 챙겨. 야, 빨리.
mid 트페 전수요!
멘탈 케어해야 돼, 빨리.
녹, 야, 녹화하지 마, 이거.
아, 미친놈아.